안녕하십니까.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랜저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주행거리가 이십만 킬로미터 이하 가성비 좋은 중고차 총 열 대 소개해드릴 거고, 영상 시청 전에는 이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량 문의 시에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전화나 카카오톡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 그랜저HG 삼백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사백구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 가솔린 모델이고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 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도 매우 양호합니다. 센터 버튼들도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스마트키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전자파킹, 통풍, 열풍 시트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전동 시트, auto mirror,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룸미러, 이 열에도 열선 시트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보시는 차량은 이제 운전석 휀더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도 그랜저HG 삼백입니다. 오늘 그랜저 특집이기 때문에 그랜저로만 설명드리겠습니다. 판매 금액은 오백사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 가솔린 모델이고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 양호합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실내 버튼류들도 관리 잘 되어져 있고 그 스마트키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 열 시트, 그다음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고 실내 센터 fascia, 전동 시트, auto mirror, 일 열 시트, 어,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전체적인 이제 핸들 모습, 그다음 전자 파킹, 통풍, 열선 시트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보시는 차량은 이제 뒤쪽 휀더 판금 한 개 있는 차량입니다. 세 번째 차량 그랜저HG 삼백, 판매 금액은 오백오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 가솔린 모델이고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어, 휠은 어, 조금 사용감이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대 주행했고, 어, 스마트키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고, 양면 테이프는 어, 제거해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열 시트, 이 열 열선 시트, 실내 센터 fascia, 일 열 시트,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그 썬루프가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전자 파킹, 그다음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토 미러, 전동 시트, 그 전방 센서 포함되어져 있고, 스마트키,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어, 보시는 차량은 이제 운전석, 본, 보조석, 휀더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그랜저HG 이사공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오백팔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 보시는 차량도 가솔린 모델이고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했고 스마트키 옵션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일 열 시트, 전동 시트, 오토 미러, 크루즈 컨트롤, 열선 시트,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보시는 차량은 이제 사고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도 그랜저HG 이사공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오백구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 모델이고, 어, 보시는 차량도 가솔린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일 열 시트, 어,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전체적인 핸들 모습 보고 계시고, 어, 버튼류들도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스마트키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 열의 열선 시트, 이 열도 열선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고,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이 열 시트, 전동 시트, 오토 미러, 후방 카메라, 휠 타이어, 엔진룸. 보시는 차량은 사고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다음 차량 에이치지 이사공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육백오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 현재 주행거리 십팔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 어, 보시는 차량도 가솔린 모델입니다. 색상은 흰색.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십팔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어, 버튼류들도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일 열 시트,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일 열 열선 시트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 열 시트, 오토 미러, 전동 시트, 스마트 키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밀러. 보시는 차량은 이제 사고 이력 없는 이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그랜저HG 삼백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육백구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삼 년식 모델이고 가솔린입니다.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어, 휠 타이어 컨디션 양호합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대 주행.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오토 미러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핸들, 그다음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일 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쪽 버튼류들도 관리 잘 되어져 있고 스마트 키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통풍, 열선 시트, 주차 센서, 이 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밀러, 내비게이션. 보시는 차량은 이제 보조석, 휀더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그랜저HG 삼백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칠백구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 가솔린 모델의 흰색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휠 타이어 컨디션 양호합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전동 시트, 오토 미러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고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전체적인 핸들 모습, 일 열 시트, 스마트 키, 내비게이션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그 통풍, 열선 시트, 이 열 시트, 이 열에도 역시 열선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전방 센서, 하이패스 룸밀러, 블랙박스.
보시는 차량은 이제 운전석 도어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그랜저HG 이사공 모델입니다. 판매 금액은 팔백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 모델이고 가솔린입니다. 휠, 타이어 컨디션 양호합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보조석에도 전동 시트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운전석 전동 시트, 오토 미러, 열선 시트, 전방 센터 버튼류들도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스마트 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이 열 시트는 어, 사용감이 조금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는 차량은 이제 운전석 휀더 단순 판금 한 개 있는 차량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차량은 엘피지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에이치지 삼백 이그제큐티브 모델이고 판매 금액은 오백칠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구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의 엘피지 차량입니다. 실내 센터 fascia 쪽, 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현재 주행거리 십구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어, 센터 버튼류들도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스마트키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전자파킹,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주차 센서, 엔진룸, 휠 타이어, 휠은 사용감이 조금 있습니다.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컨디션 양호합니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어, 오토 미러 포함되어져 있고 열선 핸들, 크루즈 컨트롤, 그다음 전체적인 핸들 모습, 그다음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보고 계십니다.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 내비게이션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어, 보시는 차량은 이제 후드, 라디에이터 서포트, 이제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은 그랜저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주행거리가 이제 이십만 킬로미터 이하 가성비 좋은 중고차로 총 열 대 소개해드렸는데, 어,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어, 뭐 전화나 카카오톡 메시지로 문의 주시면, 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